안녕하세요. 어, 오늘도 여러분들을 어김없이 찾아뵙는 구슬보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월 육일 목요일 운세 가겠습니다. 쥐띠들은 오늘은 비교적 일이 잘 풀리는 날이 되겠어요. 어, 찌뿌리지 마시고, 찌뿌리지 마시고 어, 하고자 했던 어, 마무리 어, 짓고자 했던 일들 음, 오늘은 정집을 찍는 날이 될 거예요. 어, 멋지다. 그쵸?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 오늘은 그런 날이 될 것 같고요. 소띠들은 어, 나만의 날개짓에 어, 하늘을 향해 날아보, 날아올라 보세요. 너무 이렇게 축 처져 있지 마시고 음, 될 수 있으면 멀리 멀리 앞을 내다보시고 어, 내가 뭐, 뭐 이렇게 뭐, 어, 뭐를 하고 싶은데 뭐를 꿈을 꾸었는데 어, 이런 거를 차근차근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시는 건 어떨까 어, 싶은 하루네요. 범띠들은 오늘은 본드나 주식 실패, 투자는 금물, 음, 조금 더 어, 생각하시고 어, 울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. 지금 보니까. 망했어 망했어. 잘못하면 집도 날아가게 생겼어. 아유 어떡하면 좋나. 어, 그래서 어, 헛된 꿈 제가 꾸지 말라고 분명히 누누이 앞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. 근데 또 되시는 분들은 되시겠지만 아무튼 오늘도 어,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, 금물이라고 나와요. 조금 더 생각해 보시는 날이었으면 좋겠고요. 토끼들은 어, 누군가의 조언으로 어, 마음을 잡으셔야 해요. 그죠? 음, 어저께 그저께 계속 그렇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혼자서는 결정 내기가 힘드니까 어, 좀 점점 음, 이렇게 땅속으로 혼자서는 이렇게 땅속으로 꺼지는 기분이 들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군가의 그 손을 잡았다면 그 손을 잡고 오늘도 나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용띠들은 어, 오늘도 도전하는 하루가 되겠죠? 어, 나를 알아주는 이가 나타났어요. 와, 특히 음, 개발자, 내가 뭔가를 개발을 해갖고 이렇게 막 개발하시는 분들 계시죠? 그런 분들은 어, 특허 준비를 하셔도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특허 준비를, 아, 이런 분들이 이걸 볼라나? 나, 나의 이런 아주 그냥, 응? <laughs> 어, 오늘은 그런 분들은 아무튼 그렇게 음, 준비를 하셨으면 좋은 날이 될 것 같고요. 뱀띠들은 아주 목요일이라 바쁘네요. 어, 이번 주에 벌써 어, 마무리 질 일도 어, 있고 또 세월은 빨리 가고 어, 돈은 안 풀리고 어, 속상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벌써 목요일이니까. 그쵸? 음, 그러시고 어, 조금 그래도 힘내세요. 말띠 가겠습니다. 말띠들은 어, 출발하셨나요? 출발하셨어요? 네. 과연 어, 내 의자가 만들어졌을까요? 어, 어제 제가 의자를 만들으라고 했는데 음.
자, 그거는 내 선택에 달려 있어요. 과연 영원한 내 의자를 만들까? 아니면 아무나 빌려주는 의자가 될까? 자, 내 선택에 오늘 탁 딸려 있다고 봅니다. 양띠들은 어, 헛된 꿈을 꾸지 마세요. 헛된 꿈. 왜 그렇게 어, 도박이나 어? 뭐 진짜 깜깜한 어둠 속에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많아. 어? 그러니까 한탕주의 어, 이런 거는 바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바라지 않았으면 좋겠고, 자, 이런 맘 버리시고 내가 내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될 거예요. 어, 그런 날이에요, 오늘은. 자, 그러시고 원숭이 갈게요. 원숭이들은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돼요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, 어, 또 어, 괜히 어, 이런 것도 저것도 아닌 하루가 어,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헛된 하루가 어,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끊고 맺음을 분명히 하세요. 닭띠는 마음이 아파도 어, 내 마음을 다스리고 있는 내 스스로가 참 고마울 뿐이에요. 어디다가 내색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어, 그래서 마음을 많이 어, 닫았다고 해야 될까? 어, 참 여린 마음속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처를 받았거나 어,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했다면 오늘은 그런 치유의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좋을 것 같습니다. 개띠들은 어, 날이 가고 달이 가고 해가 가도 보이는 건 없고 내가 허공에 대고 메아리 치는 게 나한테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날이에요, 오늘은. 어, 그래서 허공을 맴돌아요. 그래서 오늘은 물론 또 제 말, 제 공수 받으시고 또 그대로 뭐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도 힘을 내서 용기 내보세요. 돼지띠들은 내가 집안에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이제 있어봐도 꿈이라는 게 현실이 되지 않아요. 어, 마음이 불편하다는 얘기겠죠. 어디에 있어도 내 마음이 불편한 하루. 어, 그래서 어, 또 이렇게 뭐라고 할까. 모든 게 음, 되는 분들은 되시겠지만 안 되는 분들은 좀 힘들지 않나. 오늘은 좀 비교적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어, 힘내시고 어, 또 한번 용기를 내보시는 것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어, 오늘도 비교적 좋은, 그쵸, 좋은 어, 날인 것 같아요. 자, 힘내시고 오늘도 아자아자 파이팅! 어, 여러분들의 성공을 꼭 기원드리겠습니다.
네, 재원사입니다.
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.
아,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.
네, 재혼사입니다.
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?
아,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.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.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. 네, 재혼사입니다.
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.
음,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. 사업으로 인한 고민, 취업으로 인한 고민, 결혼으로 인한 고민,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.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.